원래 잠이 와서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
잘했잖아.
잠이 와서.
Not following the signs, I lost my way.
했어요.
그 사인을, 간판을 따르지 않은 나는 내 길을 잃어버렸다지. 그래서 because 했지, 그제? 그래, 답해봐. Because I didn't follow the signs 했나?
네.
자, 그럼 요거. Downloading the train tickets, he started reading travel guidebooks. After 쓸까, if 쓸까?
After.
그렇지. 그럼 시작.
After he
After, 오, he. 자, 아빠 started제? 과거로 맞춰라.
start
아니, 야,
B E B
아니, 여기에 과거잖아. 그럼 요거를 과거로 맞춰라.
downloaded.
맞아. After he downloaded 뭐? The train tickets. 맞지? 그가 그 티켓을, 그 기차표를 다운로드 받은 후에 그는 시작했다. 읽기 시작했다. Travel guidebook. 여행 안내서를 읽기 시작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하네. 음, 분사 구문을 이렇게 하면, 하면 너무 잘하는 거다. 그 다음, Joining the club, you will make lots of friends. 뭐 남았노?
음, 음, if
그럼 시작. 원래 문장 만들어봐.
if
음,
you join the the join join the club.
어, 우와, 아? 뭐? Join the club. 오, 잘했습니다. 맞지?
네.
잘했다. 만약 네가 그 클럽에 가입한다면 너는 많은 친구를 사귈 것이다. 잘했다. 니 지금 쉽지 않은 거 해낸 그래.
난 졸리다.
다음. 자, 육 번 가자. 뭐뭐에 만족하다. 영어로 뭐? 뭐뭐에 만족, be.
Satisfied of.
아, 잘했는데. Be satisfied with. 뭐뭐에 만족하다. 아, 그러면 시작. 그 고객들은 우리의 서비스에 만족한다. The customers.
The customers are satisfied with
잘했습니다. Are satisfied.
어라. 응?
됐, 됐냐?
응.
아니야.
이 느낌 좋아요.
Hi. 나는 시를 쓰는 것에 관심이 있다.
I.
하지 말라고.
아니, 왜요?
어, 지금 이거를 안 하고 지금 그거를 하고 있으니까 수업하는데 그러지 마.
어, 저 소리가 뭐지?
뭐뭐에 관심이 있다. Be 기억 안 나나?
네.
Interested in. 이게 뭐뭐에 관심이 있다. 수동태다.
I'm interested in
음. I'm interested in
writing.
맞아. In 전치사 다음에 동사 나오면 ing. Writing poems. 잘했습니다. 잘했다. 수고. I'm interested in writing poems. 그 다음, 너는 어제 글을 봤던 것을 기억하니? 너는 기억하니? 너는 기억하니?
음. Do you remember?
한 번 더 해라.
아니, 왜요 도대체?
그거 한다고 이걸 안 하잖아.
그냥 말 보고 있는데요.
아닌데.
그래서 이러면서 말하고 있는데요.
시작. Do you?
Remember
음. Remember 하면 생각나는 거 없나? 저기, 저기. 저기 봐. 여기 봐. Remember 다음에 ing 동명사 나오면 했던 것을 기억하다. to부정사 나오면 할 것을 기억하다. 자, 봤던 거야.
Remember. Remember to. To remember.
Remember 다음에 ing 동명사가 나오면 한 것을 기억하다다.
Remembering.
To root form 나오면 할 것을 기억하다야. 한 거야, 할 것이야.
할 것.
봤던 것.
한 것.
한 거다 이가. 그럼 ing.
Remembering. Seeing.
Remember seeing. 되냐? Do you remember seeing him yesterday? 다 썼나?
음.
됐나?
네.
다음 오른쪽. 요
아, 진짜, 진짜 말 보고 있었는데.
양말 한 켤레를 가져오는 것을 잊지 마. 자, forget도 마찬가지. Forget 다음에 ing 나오면 한 거, 아니면 to 부정사 나오면 할 거야. 지금 가져오는 것을 했나 아니면 할 거가.
할 거.
그러면 시작. Don't forget.
To, to, bring.
어, 맞아. To bring. To bring a pair of socks. 어, 공부 좀 하는 애들은 이런 문제는 풀 수 있대. 어? 내 도움 없이 푼다. 우리는 공부를 좀 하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내 도움 가지고 하는 거대. 그리고 다음에 보면 네가 머리를, 이 머리를 쓸 줄 알아야 돼.
네.
다음, 나는 나의 커피에 더 많은 설탕을 넣고 싶다. 자, 뭐뭐 하고 싶다. Feel like.
I
맞아. 그럼 시작.
putting,
시작. I feel like putting.
putting.
잘했어. 그렇지. 이제 지난 시간처럼 돌아오네. 머리를 쓰기 시작하네.
아,
나는 회사를 떠나지 않는 것에 안, 회사를 떠나지 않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 I'm thinking about. 오, 이거, 이거 뭐, 이제 좀 틀리겠는데? 회사를 떠나는 거야, 떠나지 않는 것이야.
to live, living이다.
About 다음에는 ing 맞지? 근데 떠나는 게 아니라 떠나지 않는 거야.
Not to live. To not live. Live to not. 어,
다시 할게.
To live not.
About 다음에는 ing 와야 돼. 떠나다가 ing는 그 leaving 맞지? 그럼 떠나지 않는 것은 not leaving. 되냐? 동명사의 부정은 바로 앞에 not을 붙이면 된다. 다음, 그들은 그들의 잃어버린 개를 찾고 있다. 그들은 찾고 있다. 그들의 잃어버린 개.
L lose,
Lose는 잃어버리다요.
losing,
잃어버리고 있는
to lose,
lose 삼 단 변화.
lose, lose, lose,
뭐? Lose, lost, lost. 잃어버린 개.
to lost,
아이씨. 피피, 피피.
losting,
Lost도 잃어버린 개.
다음 마지막 페이지다. 그리고 사실은 이 저, 저 준동사 있지. to 부정사, 동명사, 분사 파트가 영어에서 가장 애들이 어려워하는 파트는 맞다. 어, 지금 나랑 하는 이유 이렇게 푼다는 게 익숙해져. 이거를 알고 있는 애하고 한 번이라도 이거를 경험해본 애하고 경험 안 해본 애하고는 완전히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와서 차이 많이 난대. 자, 자, 이 한 페이지만 하면 드디어 그 어려운 준동사를 끝내는 거다. 자, 요거 딱 하고 다음 대화를 읽고 어법상 틀린 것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뭐 하나가 딱 틀렸네. 음. 어떤 한 단어를 어떤 다른 단어로 바꾸면 돼.
Helping, helped.
아니, 그건 무슨 에이씨. 아, 저 소년, 어떤 소년? 늙은 부인을, 늙은 여자분을 돕고 있는 소년은 누구이니? 여기까지는 맞아.
Called다, called. 그거는.
그렇지. 오, 잘했어. Calling을 뭐로? Called. 쟤는 내 사촌입니다. 스캇이라고 불리는. 됐지? 다음. 다음 글을 읽고 괄호 안에 주어진 말을 문맥에 맞게 바꿔 쓰시오.
Working.
맞아. 오.
아, 씨.
분사구문이다. 어, 이거를 하네. 숲속 안으로 걷고 있는 나는 들었다, 새들이.
Sing.
No, singing. 노래하는 것을. 그리고 이거 무슨 동사? 지,
각.
지각 동사. Singing 대신 sings도 된다. 원어민들은 singing도 좋아한다. But they suddenly stop. Stop. What? 메가 에프씨 코리아 스 어?
To see. To sing.
Stop은 메가 에프씨 코리아 서포트 미 please.
Sing. The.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거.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거. 동명사가 ing다.
Sing.
Singing. 그러나 요거 하고 쉽게. 어?
예.
여기까지 하고 쉴 거다. 그러나 그들은 갑자기 노래하는 것을 멈췄다. 나는 느꼈다.
Scared.
어우, scared. 맞아, scared. 오우, 야, 이니 어떻게 알았냐?
저 원래 이런 거 잘 알아요.
그래? 나는 무서움을 느꼈다. I wanted, want 다음에.
To.
맞아, 시작.
To.
To get out.
Get. 아.
오, 잘했다. 이제 공부 좀 해내들 있지. 난 이거 맞춘 이유 안다. 이때까지 공부 많이 했어. 네? 잘했다. 이거 쉽지 않은 거였대. 이 안에 지금 봐봐. 분사구문 나오지. 지각동사 나오지. Stop 다음에 ing 나오지. 그 다음 felt 다음에 내가 느꼈으니까, 내가 이 감정을 느꼈으니까 ed 나왔지. 그 다음 want 다음에 to 분사. 지금 이 안에 문법 엄청나게 나온 거대. 이 별표 좀 쳐라. 이런 문제는 진짜 고, 너 지금 뭐야, 소위 말하는 문법 배우는 애들한테는 고급 문제다. 머리 여러 번 써야 돼. 딱! 제가 두 개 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을 분사구문을 포함하는 문장으로 바꿔 쓰시오. 야! 빨리 해.
음.
우리 분사구문 만드는 건 니 엄청 잘했다, 지난 시간에.
Eating a snack.
맞아! 야, 봐봐, 봐봐. You, you 빼제. 접속사 빼제.
네.
무조건 ing로. 그래서 요거를 eating. 맞지? 대문제 eating a snack, you will have more energy. 오, 잘했어. 그럼 이 번은 야, 머리 좀 한 번만 머리 한 번 더 쓰면 된다.
아니요.
한 번만 더 쓰면 한 번만. 이 원리 일 번 원리대로 가고 한 번만 머리 더 쓰면 돼. 고등학생도 잘 못 푸는 문제다 이거.
They are not.
야, you, you 같으니까 뺐지.
아, are. 아.
They, they 같잖아.
음. 아.
빼지.
네.
Because 접속사 빼지.
Want.
ing로 바꿔.
Wanting, wanting, not wanting,
근데 앞에 뭐가 남아 있어야 돼? 맞아. Not wanting.
not wanting to be lazy.
맞아. Not wanting to be lazy. 됐냐? 게으르, 게을러지는 걸 원하지 않아, 안, 않았기 때문에
네, they,
않는 그들은 체육관에 갔다. 이렇게 된다.
네, 볼게요.
됐다. 잘했어. 자, 이제 아주 중요한 파트 끝났다.
네.
잘했어.